어?
극복해낼 수 있다면 느낌 자체가 많이 달라질 거예요.
승자 예측 백 개? 이제동. <laughs> 왜?
네. 오늘 이 위기를
연습 도와주고.
도와줬으니까 이제동.
보여주게 될
어?
얜 답이 없어.
것인지. 네. 프로토스전
아니, 도와줬다니까요? 도와줬는데 역부족이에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봐 무슨. 제발 자리 제발. 오! 한시 김민철. 오 좋아.
입니다.
오버원 서치 좋아요 김민철.
이제동 선수의
자리는 둘 다 오른쪽 자리 자원 잘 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찰.
계속 이어지는
예, 정찰로는 김민철이 먹었습니다. 이제 빌드까지 먹어주면은 세 개 중에 두 개를 먹은 거라서 굉장히 유리하게 갈 수 있거든요.
승자전에서의 김민철 선수의 이제동
과연 overlord를 뽑을지 안 뽑을지 둘 다, 둘 다 뽑았고요.
김민철
지금 잡히고 김성대에게 무너지고 이훈에게 무너지고 이몽규에게 무너지고 팔 강에서 한다면
처참하네요. 저저저. 아. <clears throat> 잠깐만, 이제 참 그 빌드가 중요해. 빌드가 중요해. JD 십일앞? 뭐야?
네,
십일 앞마당 하는 중이고요. 자, 이거는 십이 앞마당이 아니라 십일 앞마당인데 이거는 뭐냐, 오른쪽 자리가 자원을 잘 파요.
것 같고요.
그래서 십일 앞마당 십 spawning pool 해주면은 구드론도 어느 정도 막을만해.
해처리 펼쳤습니다. 아래쪽에 상대방의 방향으로 뭐 앞마당 쪽 방향으로 보내고 중간에 안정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한시 구드론 아니고 왼쪽 자리 구드론이면은 그나마 좀 막을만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일단은 뭐 십이 풀 대 십일 앞마당 빌드는 JD가 좀 좋죠.
네. 그리고 이제 이제동 선수는 과감하게 조금 고민하다가 앞마당 쪽에다가 상당히 지었고요.
여기서 드론 하나 뽑고 가스 지을 겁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선택 자체는 과감하게 좀 더 나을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러면은 십이 앞마당처럼 좀 부유한데 어 구드론 좀 구드론은 막을만한 그런 그런 빌드고, 김민철은 이거를 봤죠.
내려와서 타이밍 확인하고 있어요. 서로 overlord가 교체됐고
근데 이거는 아까 어 정찰을 먹었다고 했잖아요.
한시 쪽으로 가죠. 그리고 살짝 빠져나가면 overlord 들켜버렸고요.
그래서 육 대 사. 근데 빌드를 또 JD가 잘 탔기 때문에 이제 오 대 오로 볼 수 있어요.
이 한번 확인했는데 레드는 못 보고 있어요.
어, 십이합 보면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드론 찍으면서 선lair 선lair 선택을 했고 선발업을 하면서 저글링을 뺄 수도 있습니다.
먼저 마지막 김민철이 잡았네요. 또 일단 잡혔어요.
근데 그런 좀 모험수를 두는 것보다 좀 무난하게 무난하게 선lair를 해주면서 무난하게 뮤탈 싸움을 가겠다라는 건데, 어, 본진이랑 앞마당 둘 다 볼 수 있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lair 찍는 타이밍을 딱 봐줬고, 이러면 선lair인 거 알죠?
그리고 이제동 선수는 상대방의 overlord가 내려오는 방향을 확인을 해서 저글링이 빠르게 만약에 이제 생산을 했을 때 저글링이 내려올 수 있는 이제 뒤로 저글링 반대로 여유를 김민철 수비 병력만 채워두고 있어요.
선lair인 거 김민철이 봤으니까 이제동도 그렇게 막 무리해서 나갈 순 없어요.
spawning pool이 빨리 터졌지만 먼저 상대방의 빌드를 봤기 때문에 저글링의 숫자
어, 뭐 비슷합니다.
확인할 수 있어요.
일단은 JD가 좋아요.
나왔고
좋은데 이제 조금 있다가 JD가 저글링을 쓸 거야. 왜냐면은 앞마당 hatchery가 투햇이 빠르니까 larva가 좀 더 빠르고 테크는 김민철이 빠르단 말이에요.
방어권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김민철 네, 저글링 계속 와요. 저글링이 계속 본진과 앞마당 쪽에서 흘러나오는 것을 보고 저글링 여섯 개에서 더 저글링을 맞춰서 뽑는 게 아니라 일단은 상대방이 앞마당 쪽을 초기화해서 본진 안쪽으로 갈 수 있는 왼쪽에다가 또 건설을 했습니다.
spire는 김민철이 지금 백사십 정도 빠르고 hatchery는 JD가 마, 어, 좀 더 빨라가지고 larva가 많고, 그러면 JD가 저글링을 찔러야 돼요. 김민철도 그걸 알고 sunken을 지었고, 이제 제이디의 이제동의 드론 숫자 체크해주면서 거기에 맞춰서 저글링을 뽑아주기만 하면
예. 테란이 완성됐어요.
가스 차이가 계속 발견되는 것은 이게 발업을 찍었을 때 많이 차이가
수비 무난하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김민철 저글링 그래도 나름 이쁘게 잘 세웠고요. 앞마당 드론 빼야죠. 아니 뭐하냐 얘는?
마지막으로
아니
오, 일꾼 하나.
아, 한 번 더 못 쑤셨어? 와, 아니 아, 저걸 잡히는 게 어디 있어. 저걸 잡히는 사람이 아마추어야? 원래는 못 잡는 거야. 상대 호구라 생각하고 들어간 거라고.
성큰 콜로니 왼쪽과 그러니까 앞마당 hatchery와 미네랄 사이를 지속적으로 노리면서 상대 반항을 할 때 뭔가 이제 어, 치고 올라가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근데 호구였어. 자, 이제동 이십육까지 다 저글링을 뽑았는데 저 뒤에 거 올 때쯤 어 그냥 지금 들어가나요? 들어가네요? 이거 드론집으로 그냥 들어가는 건데 또, 또 죽냐 민철아? 이건 당연히 막아야 되는 겁니다, 김민철.
승리 때문에 이 위기만 버티면 되거든요.
이건 당연히 막아야 돼요. 저걸, 이제동은 저글링을 어떻게든 쌩 깔려고 하는 거야.
이대로 이동하려는데도 올라가서
근데 그거를 잘 막았어요. 이게 무난하게 가지면 이제동이 이길 수밖에 없어요. 왜냐?
어, 여기
오버로드, 인구수도 이제동이 다 뚫어놔서 이걸로 상대 뮤탈이 모여있기 전에 지금 좀 칠 수 있으면 좋은데요?
상황이기 때문에 앞마당 가스를 빠르게 이용하기 위해서
여기서 이득 못 거두면 김민철 힘들어질 수 있어요.
이제 활용을 했는데
뮤탈로 앞마당 드론이라도 잡던지.
이제 앞마당에 이제 상대가 가스를 먹, 먼저 먹고 있으니까 그건 건드려줘야죠.
아, 이거 근데 위험한데? 좀 너무 깊이 들어왔다. 어, 살짝 빼주고. 이득 봐야 돼.
공수가 지금 넘어간 상황에서요.
와, 컨.
자, 컨트롤 샘.
오, 하나 박았. 아유, 또 박.
겁니다. 먼저 먹은
오, 서로 컨이 안 좋기는 해. 아, 근데 이건 이제동이
들어가서 하나 좀 끌어내고 좀 두 개가 더 남아 있어요.
뮤탈은 빼야지. 뮤탈은 좀 살짝 좀 때리면서 빼야지, 민철아. 때리면서 빼라고, 민철아. 아니, 때리면서 빼라고.
도망갈 수만 있다면 대처가 될 수 있습니다.
저글링 털고 있잖아.
앞마당 가스도 다 잡았고 본인은 먹고 있거든요, 김민철.
그래, 빼. 이제 뮤탈은 뺐어야지. 아, 진짜.
체력은 좀 많이 빠졌습니다.
아, 이제 드론 숫자 체크해야 돼요.
큰 이득을
어, 근데 이제동 드론 나왔죠. 이러면 김민철도 앞마당 가스 캐면서 드론 조금 더 채, 채워줘도 됩니다. 드론 좀 더 채워도 돼요.
이용해서 일부
근데 안 채운다? 이거는 김민철이 가야 돼. 미네랄 캐는 드론 숫자가 중요해요.
그
근데 김민철은 지금 여섯 마리 파고 있고 이제동은 딱 봐도 드론이 많아요. 이러면 김민철이 무조건 가야 되는데, 아, 이거
뮤탈리스크가 지금 빠져나가면서
아까 뮤탈이 다 좀 어느 정도 죽어가지고
지금까지 가스를 그 바로 안 누르면서 아꼈던 것들, 그리고 또 이 상대방보다 아, 상대방 자원 채취를 앞마당 가스를 못 먹게 하면서 일찌감치 앞마당 가스를 붙였던 김민철 선수.
나 이건 이제동이 이긴 것 같은데 타이밍 안 나올 것 같아. 오버로드도 삼십사까지밖에 못 뚫었어요. 이거 안 돼, 안 돼.
자, 뮤탈은 또 많아요, 오히려 이제동이.
아, 이제동이 컨도 좋아.
먼저 좀 들어온 상황이고, scourge가 또
컨이 더 좋아. 그냥 한 방 맞으니까 쫄아가지고 빼잖아. 컨이 딱 좋은 게 느껴지니까. 아, 민철아 사십이까지 뚫었으면 안 가야지. 지금 왜 가? 아유, 컨트롤. 야이씨.
입장에서는 약간 고민하게끔 됐습니다.
아,
자, 컨트롤로. 자, 위에서 하나, 두 개. 자, scourge 다 소진됐고요.
예, 예, 처음부터 뮤탈이 한 두세 개 정도가 많았었고 당해버렸어요.
빼야지. 뮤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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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빼 그냥. 아. 본진에 투뮤탈 나올 거야, 김민철. 그거 나오고 싸우면 아직 몰라요.
내려갔는데 중간에
하나 나왔어? 야, 좀 기다렸다 싸워.
예, 흐트러지면서 좀 체력 빠진
아니, JD는 컨을 왜 이렇게 잘하냐?
있는데 뒤에 scourge가 따라오기 때문에 overlord 예,
여기 scourge가 더 많다라는 것이 지금 scourge 활용해서 싸워야죠.
아이고, 이거 드론 잡히는 것도 너무 아프죠? 어, 잠깐만!
싸워야죠, 김민철.
따라가, 따라가봐!
아, 이 scourge 피해서 그냥 아래로 그냥 꽂아버렸어요, 뮤탈을.
야! 아, 진짜 마지막 기회였는데.
보내면서 또 흔들고 자, 그래도 여기 막힙니다. 어, 지금 나와 있는 다, 어, 변수,
와, 저글링 또 들어갔어?
아, 네, 큰일 났죠.
변수, 변수.
이미 그 뮤탈 따라잡기 힘든 그 상황에서의 피해라서 자, 이건 너무 아픕니다.
아하.
네.
하하.
시간이 있었고요.
네. 어, 여기 overlord 두드려요.
네.
저글링 먼저 보내고.
저글링 계속 위쪽으로 보내면서 타겟팅을 잡는 거죠.
저글링 다 잡고 scourge 잡아.
상대방의
잡아봐.
네.
네. 그리고 위치를 바꿨습니다, 지금.
어?
중간에.
그냥, 아, spore 믿고 그냥 날라가 버리네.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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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와,
와, 이거 지금 보자마자.
이러면 어쩔 수 없이 또 빼야 되거든.
그 때문에 뒤로 도망가는 거는 지금 타겟이 잡히면은 예, scourge가
네, 지금 노리고 있어요. 어, 찍었어요.
와, 이제동 판단 뭐야?
우선적으로 이렇게 찍은 상태에서 상대방에게 컨트롤을 강요할 수 있거든요.
이 판단은 진짜 개 좋은데요?
네.
그러면서 생각하는 상대 scourge 잡아먹고
와우! 끊어먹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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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clears throat>
아, 그런 난리 났네요.
네.
확실히 여유가 있으니까 컨트롤도 더 좋아, 좋잖아.
네.
숨겨뒀던.
scourge만 예, scourge만 받고 spore 쪽으로 도망을 가도 되고 저글링은 이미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네, 들어가서 하나씩 하나씩 후벼 파면서 뒤로 좀 물러서고.
야,
어, 자원 채취가 안 돼요. 어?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데 뺄 수도 없고
Spire.
아, 이득
안 갈 수도 없고.
들어옵니다.
다수 scourge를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전면전
무시한 상태에서 아래로 그냥 이동했던 그 mutalisk를 좀
졌다. 근데 민철이 하는 거 보니까
네.
보냈던 그런 판단 자체가 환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동
오늘 좀 힘들다.
그렇죠.
선수.
그냥 이제동은 이제 use map 하는 거예요.
분명히 김민철 선수의 scourge보다 양은 적었습니다만 훨씬 더 그 상대방을 좀 당황스럽게 만든 것 같기도 하고요.
뮤탈로 scourge 잡는 use map.
타겟팅하고 들어와서 옆구리를 노릴 준비를 해요.
딱 봐도 상대 뮤탈이 얼마 없거든.
네, 진짜 여러 가지 생각이 김민철 선수가 좀 들 것 같습니다.
그냥 scourge 던져주는 거야. 민철아 손이나 풀어라. 동생 생각해주는 거예요. 패자전 저저전 하니까.
앞마당에서 가스가 두 기가 어느 정도 시간 동안 그만큼의 채취를
JD가 착하네.
질 수 없는 구도를 만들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중간에 떠다니는 overlord 커트해주고, 예, mutalisk 양은 상당히 좀 차이가 나는 상태에서
<coughs> 어, 요거는 잘 싸웠는데? 요건 잘 싸웠는데 김민철?
들어가 싸우는 물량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아, 방금 좀 못 바꿨다.
네, 밖으로 나오면은 죽는 거죠.
scourge 두 부대만 더 없어?
네. 네, mutal 양에서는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는 scourge도 지금은 있는 상황인데.
오, 컨 잘하는데? 오, 컨 잘하는데 김민철?
수비 병력이 좀 없기 때문에요. 방어가 없기 때문에 이 병력 코너에 와, 이 철벽으로 미는데요.
엠컨 잘한다.
음, 예.
와!
자, scourge의 숫자 차이가 지금 엄청났었거든요.
네, scourge는 나오는데 이것도 컨트롤. scourge는 나오면 오, 뮤탈.
하이.
아니, 뮤탈이 없어요.
야, 진짜 예, 무빙을 하는 공간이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상대가.
네. 자, 끊어내고 하나씩 잡아내면서 세게 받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이제동 잡아내고 취재
이제.
다시 한번 김민철을 잡아내고 이번.